안녕하세요. SBS 김수영 기자입니다. 지금 인도태평양 지역의 군사적 긴장감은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중국은 군사훈련을 구실로 타이완 해협 중간선을 계속 넘고 있고, 미국은 몇 주 뒤 타이완 해협에 군함과 군용기를 통과시키겠다며 맞불을 놓은 상태입니다. 우발적인 충돌이 큰 전쟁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과 함께 아시아 순방을 동행했던 그레고리 믹스 미 하원 외교위원장과 중국의 무력 시위를 분석한 위종지 타이완 예비역 소장을 단독 인터뷰해 미중 갈등의 실체를 들여다보겠습니다. 펠로시 의장 일행이 타이완에 방문할 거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중국 강경파 논객들은 펠로시 의장 순방단의 비행기를 격추시키자는 주장까지 내놨죠.
I gave no real credence to those claims of shooting down our airplane. That wasn't going to be a tactic that deterred us from going.
지난 3일 믹스 위원장은 펠로시 의장과 타이완에 도착한 뒤 환영 열기에 깜짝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When I was there with Speaker Pelosi, the Taiwanese and the president and the people and the legislature all welcomed us in a very big way.
펠로시 하원 의장의 방문 이후 타이완을 에워싸는 6곳에서 진행된 중국의 무력 시위는 사실 군사훈련이라고 하기에는 규모가 너무 컸습니다. 실제 타이완을 가로지르는 탄도미사일이 발사됐고 해상 봉쇄는 물론 상륙작전까지 염두에 둔 대규모 군사작전이 펼쳐진 겁니다. 타이완 침공 시나리오가 세상에 처음 공개된 겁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they conducted the pictures. They are practicing their invasion to Taiwan.
이렇게 군사적인 긴장감이 높아졌는데도 지난 15일 미국 상하원 의원들이 또다시 타이완에 몰려갔습니다. 다분히 의도적이라고 봐야겠죠. 타이완의 고립을 막겠다는 이유입니다. 믹스 하원 외교위원장은 앞으로도 미국 의원들은 타이완에 계속 가게 될 거라고 속내를 털어놨습니다. 시진핑 주석에게 타이완 방문 결정 권한을 줄 수는 없다는 겁니다.
We're not going to let President Xi dictate what we do. Continue to do the kinds of things that we've done to let them know that they're our partners and our.
펠로시 의장이 타이완은 물론 우리나라, 일본까지 방문한 건 중국이 세력 확장을 모색하는 인도태평양 지역에 미국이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한 의도도 있습니다.
So we're going to stand by our friends in the region. And that's the significance of going to Taiwan and South Korea and the other countries that we did visit.
오는 11월 미국의 중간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중강경책은 미국 유권자들에게 가장 먹히는 선거 전략입니다. 중국이 저렇게 펄펄 뛰면서 오지 말라고 하니 타이완에 들어가기만 해도 중국에 굴복하지 않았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민주, 공화할 것 없이 의원들이 타이완을 방문해 민주진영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히고 미국 유권자들에게는 대중 강경 이미지를 얻게 되는 겁니다.
So we're not going to be intimidated by Beijing, that's for sure.
중국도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올가을 자신의 3연임을 결정짓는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중국이 주장하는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르면 타이완은 이미 중국의 영토이기 때문에 시 주석은 최고 지도자로서 외부의 위협에 굴하지 않고 국토 수호 의지를 보여줘야만 합니다. 중국은 펠로시 의장 방문에 관여했다는 이유로 타이완 정부 고위 인사 7명을 완고한 타이완 독립분자로 규정해 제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군사훈련도 주권, 영토 수호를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죠.
中方为维护国家主权和领土完整采取的坚定举措，台独分裂势力是会感受得到的。
잇따른 미국 의원들의 타이완 방문에 대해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무너뜨리는 미국의 현상 변경 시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의 중국 정책을 인정 안 한다고 했냐? 타이완의 미국 의원들이 방문한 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 오히려 중국이 타이완에 대한 통행을 끊는 현상 변경을 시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The status quo is what we are seeking. It's the Chinese that is changing or trying to change things with their provocative actions.
중국이 정말 타이완을 침공하려는 걸까요? 아직은 부정적인 의견이 우세합니다. 단언할 수는 없지만 시 주석 3연임을 앞두고 타이완 침공은 중국의 위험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이죠. Do you think there is a possibility that China will actually invade Taiwan?
Well, I never say never, but I would say that it would be to the detriment of China. I think that some of this could be politics. I know that President Xi's up for within the Communist Party.
게다가 130km가 넘는 타이완 해협을 건너 침공 작전을 하게 되면 중국도 엄청난 사상자를 각오해야 합니다.
This kind of amphibious landing attack is very, very difficult, and it will involve a huge, tremendous of casualties.
타이완군도 중국의 상륙 작전을 막기 위한 다양한 방어 훈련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또 타이완 군사시설 상당수도 산악지대에 숨겨놓고 중국의 침공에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5월 타이완 내 여론조사에선 중국이 침공하면 싸우겠다고 응답한 비율이 전체의 73%에 달했습니다. Do the Taiwanese think that if China invades them, they will fight back, right?
People are nowhere to go, nowhere to escape. Only choice, you have to fight to protect your family, your home, your countries.
미국은 타이완에 무기를 지원해 더 무장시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They just need the defensive weapons and material to defend themselves.
다만 중국이 실제 침공했을 때 미국이 직접 참전할 것이냐는 아직 논란이 분분합니다. 중국은 사드 문제에 대해 추가 배치 안 한다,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가입하지 않는다, 한미일 군사동맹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이렇게 세 가지를 의미하는 3불에 대해 기존 배치된 것도 제한적으로 운용한다는 1항까지 추가해 주장하고 있습니다. 믹스 위원장은 우리나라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사드 문제에 대해 왜 중국이 간섭하는 거냐고 비판했습니다. 주권국가인 한국에 배치된 사드를 어떻게 운용할지는 한국 국민들이 결정하는 것인데 왜 중국이 감나라 배나라 하냐는 거죠. What do you think of China's move to restrict the use of THAAD in South Korea?
I believe with the THAAD system, the people of South Korea will make that determination, not Beijing.
오히려 사드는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한국을 보호하기 위한 것인데 중국은 북한이 한국을 협박부터 못하게 하라고 일침을 놨습니다.
And therefore, it should utilize that to stop the threat that North Korea continues to impose upon South Korea.
펠로시 의장이 한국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 나온 사람들이 미국 측 인사들밖에 없었다. 휴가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펠로시 의장을 만나주지도 않고 전화로만 면담했다. 얼마 전까지 정치권을 뜨겁게 달궜던 펠로시 의장 의전 논란입니다. 하지만 믹스 위원장은 펠로시 의장을 포함해 순방단에서는 이걸 문제라고 생각한 사람이 없었다고 반응을 전했습니다. 오히려 한국에서 환대를 받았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려고 해도 일정이 안 맞으면 못 만나는데 휴가 중이었던 윤석열 대통령과 전화 통화로도 충분했다고 말했습니다.
I had no problems at all. We were very well greeted and felt very warm there. People come to the United States and they would love to meet with President Biden, but sometimes the schedule just does not allow. We understand, and we'll see you the next time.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은 근본적으로 충돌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중은 타이완을 한쪽에 내주면 인도태평양 지역의 주도권을 내준다는 위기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중의 충돌은 타이완을 배경으로 시작됐지만 그 무대는 우리나라를 포함해 인도태평양 다른 지역으로 언제든 확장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타이완 사태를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김수형의 글로벌 인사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